그래서 처음에 앉으시면은 파워 버튼을 누르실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두 가지가 가능하거든요. 타임 모드 하나, 카운트 모드 하나. 기억하실 거는 움직이지 않으면 시간이 내려가요. 네.
그렇네.
그래서 주로 이용하는 거는 이게 무게 중량대를 이용해가지고 운동하실 수가 있어요.
음, 예,
이게 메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미세 중량 원형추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옮기시면 돼요.
예. 아,
그래서 블록형 무게추는 2.5kg 단위로 증량이 되고요. 그리고 원형 무게추는 1kg 단위로 증량이 돼요.
아, 아, 이거 확실히 틀리구나.
네. 그래서 지금 하고 계신 거는 엉덩이 관절부터 무릎 관절까지 이어지는 네, 맞습니다.
예, 여기가 틀려지네.
여기 운동 대상 익스텐션 펴지는 거고, 그리고 컬도 가능해요.
예, 여기가 딱, 예,
구부리는 거, 무릎 구부리는 거. 지금 펴지는 거잖아요.
예.
구부리고 싶으시면은
아, 그러면 이거는 또 근육이 이쪽이 아니네.
뒤쪽이죠. 네.
예, 예, 뒤쪽이네.
네.
아,
근데 주의하실 거는 최대한 엉덩이는 등받이 깊숙이 붙이시고, 여기 손잡이 잡으시거나 여기 잡고 운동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돼요.
음, 예,
엉덩이를 등받이에 안 붙이면은 엉덩이가 말리면 허리에 무리가 와요. 근데 좀 덩치가 큰 어르신들의 경우는 여기가 좀 비좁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럼 이걸 올리시고,
어, 이게 올려져요? 아, 그러네.
네.
아, 이게 올려지네.
<laughs> 그냥 거기만 잡고 아래쪽 손잡이만 잡고 운동할 수 있도록 하시면 돼요.
아, 예, 맞네, 맞네. 예, 예,
네. 그리고 세팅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세팅하는 부분은 여기서 앞에 두 군데 있고요.
예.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뒤에도 검은색 원형 레버가 있어요.
이거는 여기 폭 조절.
네. 네. 근데 좀 불편하시고 어르신들, 그래서 보통은 이거는 그냥 잘 안 하시고, 진짜 뭐 인지가 안 좋으시거나 신체가 불편하신 어르신들만 하면 되고요.
예. 아니, 예. 그렇죠.
네, 의무사항은 아니니까
예, 예, 예.
선택적으로 사용하시면 되세요.